스가랴서 2장에서는 스가랴 선지자가 세 번째 본 환상, 측량줄을 잡은 사자에 대해서 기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것이라는 그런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측량줄을 잡은 사자에 대해서 기록했는데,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다. 측량줄을 잡은 것은 예루살렘을 측량하기 위한 것이고, 또 그와 같은 예루살렘을 재건하기 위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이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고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예루살렘은 해발 640에서 770m에 이르는 고산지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의 요새가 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모든 것을 함께 하겠다고 하는 그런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 그래서 이와 같이 사람이 거주하고 성곽이 없는 이 예루살렘은 평화와 안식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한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중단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열심을 내서 정착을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6절부터 9절까지는 바빌론에서 귀국을 하라는 권고가 기록됐습니다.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라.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졌지만은 다시 모을 것이다. 바빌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 나라로 흩어졌지만 다시 시온에 돌아오도록, 시온으로 돌아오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바빌론의 영화 죄악과 유형에 빠져서 허우적대지 말고 소돔과 고모라 같은 곳을 떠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 취해서 세상의 모든 향락과 그 모든 죄악에 빠져서 허우적대지 않도록 권고한 것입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함께할 것이다. 하나님이 임재할 것이다. 임마누엘의 약속이 기록됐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내가 와서 네 가운데서 머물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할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에서 함께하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메시아 왕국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망을 주고 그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평강 가운데 열심을 내라는 그런 권고의 예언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믿고 근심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열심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스가랴 2장의 말씀을 통하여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약속과 또 위로와 하나님의 보호를 약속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들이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세상에 취하지 않고 죄악과 유행에 따르지 아니하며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주의 뜻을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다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해처럼 높으신 은혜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